아, 결국은 이거 수수 골든카우스랑 다를 게 없네? 자, 우선 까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고! 어? 아, 은, 진이 나와야 된다며? 나 이거 그리고 금 나왔는데? 이거 안 좋은 거잖아. 오! 뭐예요? 아니, 나 낚였어, 지금. 나 낚였어. 이게, 이게 여러분들, 얘는 골드가 좋은 건데, 얘는 골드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잠깐만. 아니, 얘는 골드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보기엔 이게 <laughs> 제일 밑에 단계인데. 아니, 이거 낚시 개쩌네. 아니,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아니, 이렇게 좋은 걸 만들어 놔가지고 난 당연히 골드가 나와서 좋은 건 줄 알았지. 보라색이 좋은 거네. 아니, 뭐야. 아, 뭐야. 사람 개낚시하네. 아니, 이거 한마디로 이게 지금 고구마네. 이게 지금 그냥 고구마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죠? 어이가 없네. 자, 질러볼게요. 자, 계속해봅니다. 고! 오, 녹색. 하나 더 좋은 거 나왔어. 하! 아, 우리 호진님 초콜릿 다섯 개 고맙습니다. 흣! 오! 소울볼이 나왔어. 소울볼이 나왔어. 소울볼이 나왔어. 두 개. 핫! 오! 세 개! 소울볼은 좋은 거 같은데? 이건 좋은 거 같아요. 네, 좋은 거 같아요. 근데 히든 컴뱃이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아니, 너무 후진 것만 나오는데? 소울볼 두 개. 하나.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아니, 이게 도대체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니, 그냥 소울볼이 나와야 좋은 거야? 히든 컴뱃 체스트가 나와야 좋은 거 아니야? 왜 안 나와? 아니, 뭔데? 이 내가 지금 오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이런 냄새. 뭔데 이게? 좋은 걸 좀 줘봐요. 오! 아, 이거 금 나왔는데 아까? 이거 아까 내가 나온 거, 아씨, 내가 있는 거잖아. 기, 기간제야 또. 복장도 안 나와? 아니, 미친 애 아니야 이거. 아, 너 미진이 친구니? 아니, 냄비 상자 아니야 이거. <laughs> 장난하나 진짜. 어, 개빡치네. 아니, 도대체 뭐가 나와야 좋은 건지를 모르겠어요. 소울볼 나와서 조-, 이 소울볼이 나와야 좋은 거예요? 아니, 뭔데? 장난하나 이것들이 지금. 어, 슬슬 빡치네.
뭔데 이게? 이게 얻은 게 다야? 먹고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진짜 나 어이가 없네. 아! 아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게 안 나와요? 라이트 컴뱃 복장만 나오는 거고, 이게 그러니까 그 말이야? 한마디로 여기서 이런 것만 나오는 거야? 이런 것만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여기서 다 나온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히드 컴백 링은 어떻게 만드는데요? 와 근데 잠깐만. 와 그러면은 락스타 로켓 부스터가 쓰레기가 됐네요? 왜냐면 라이트 컴뱃 부스터가 지금 내가 오만 원을 질러서 삼십구 개를 모았어요. 그럼 이게 사십 개를 모으면 얘를 바꿀 수 있으면은 백 바꿀 수 있으면은 부스터 쓰레기 아니야? 락스타 로켓 부스터 쓰레기 된 거 아니에요? 겁나 쓰레기인데? 우선 얘네는 나중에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뭐 이래? 이건 뭐야 또? 윙. 이게 좋은 건가요? 근데 이거 라이트, 라이트 컴뱃이 지금 현존하는 아바타 아닌 것들보다 좋아요? 이게 공격력이 훨씬 높은 거예요? 지금 현존해서 끼는 것보다? 아 진짜요? 이거 모으긴 모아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오만 원을 질렀는데 얘가 삼십 개, 얘도 삼십 개, 얘도 삼십 개, 얘도 삼, 얘도 삼십 개, 사십 개네요 얘는. 그러면은 백육십 개에다가 얘네를 만들려면 적어도 최소 얘가 네 개는 필요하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백 개에다가 그럼 삼백육십 개, 얘 만들려면 사백 개, 사백사십 개, 얘네 하려면 사백사십에 사백육십, 사백칠십, 사백칠십삼 개가 필요해요. 근데 내가 지금 오만 원을 까서 사십 개를 모았어요. 그러면은 사백 개를 모아야 되니까 오십만 원이 필요하네요.
미친 거 아닙니까 이 새끼들? <laughs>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 아니 뭐 장난칩니까 지금? 누 사람 갖고 놀려요? 이 사람 새끼들입니까? 아니 전체 이용가에 오십만 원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고, 내가 지금 얼마 전에, 야 진짜 진짜 너무 빡치는 게 뭔 줄 알아요 여러분들? 너무 빡치는 게 뭔 줄 알아? 내가 어제 어제 드디어 골든 카오스 셋을 만들었는데, 내가 어제 골든 카오스 셋을 만들자마자 또 캐시 충전을 하라고 이걸 만들어내는 게 너무 빡쳐요. 나는. 내가 그 골든 카오스 상자도 지금 나온 지요? 몇 개월 만에 내가 지금 힘들게 지금 풀 세트을 겨우겨우 어제 드디어 내가 이걸 다 맞췄는데, 내가 이거를 나오자마자 내가 얘를 힘들게 만들었는데 왜 내가 또 다른 걸 만들어야 되죠? 나 진짜 너무 빡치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하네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예? 용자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너무하신 거 아시면 상자 다섯 개만 보내주세요. <laughs> 저 이거 업데이트 한 번만 해줄게요. <laughs> 저, 저 히든 컴뱃 체스트 한 번만 까보게. <laughs> 저 다섯 개만 보내주세요. <laughs> 아, 저 힘들어요. 너무하시네. 아, 근데 여러분들 희망을 가집시다. 아니 근데 여러분 희망을 가집시다. 왜냐면 지금 이 골든 카오스도 우리가 지금 막 뿌리잖아요. 지금 현재 막 계속 막 엄청 뿌리잖아. 나중에 되면은 컴뱃 체스트도 뿌리지 않을까? 그래도 막 다섯 개씩 주지 않을까요? 막 언젠간 한 번씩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 희망을 잃지 맙시다. 언젠가 주지 않을까요? 언젠가 줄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컴뱃 체스트 컨텐츠는 여기까지겠네요. 그럼 또 다른 게 나오겠죠. 그럼 또 다른 게 나오면 그것도 또 뿌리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하다 진짜 인간적으로. 아니 너무하네 진짜. 아 진짜 너무하다 근데 진짜로. 근데 나 행운이 왜 천이백십사가 됐지? 아 이거 내가 뺐구나. 너무하다 진짜. 아 근데 진짜 너무하다. 자 이제 앙상쌍상 갑시다.
자, 오늘 준 앙상과 팬이 준 산상 갑니다. 땅땅땅다랑당당 당당당다랑다랑당 당당당다랑다랑당. 솔가 오만원 질렀는데 에바임. 그쵸, 좀 에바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이거, 아따! 아, 나 이거 청바지 입고 이거 여기 못 앉겠어. 아, 산지, 바지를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지 여기에 자꾸 배요. 깔고 앉아야겠어. 자꾸 색깔이 배. 저팬 아바타의 행운 오십 초요. 줄만 해요. 줄만 해. 오십만 원짜리 줄만 해, 줄만 해. 자! 뭐야, 쟤는 선물 상자 아니에요? 자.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도 앙상을 다 받으셨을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도 다 앙상을 받으셨을 건데, 다 받으셨을 건데, 이제 앙상을 저는, 저도 이제 받았어요. 이제 까보도록 할게요. 자, 앙상도 까고, 저는 이제 팬한테 산상, 산타 선물 상자 선물 받았는데, 자, 산타 선물 상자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이제 옵션이 흑호의 질주, 흑호의 복수, 어목, 그 다음에 첫눈, 악눈, 청룡, 흑룡, 고양이한테 곰돌이한테 양동동, 양서서, 그 다음에 입맞춤, 루비구두. 열세 개 중에 꼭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첫눈, 악눈을 얻기가 좀 더 쉬워요. 수월한 거는 맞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선물 받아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리상자를 어디서 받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알려드릴게요. 자, 앙리상자는 자, 홈페이지에 들어와요. 그럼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벤트 페이지 일 번 더 업데이트라고 써있고요. 옆으로 넘기시면 G가 나와요. 서궁비 G펫이 나오고요. 그 옆으로 넘기시면 수험생 러너들을 응원합니다 라는 사이트가 나오죠. 요거를 클릭하세요. 자, 그럼 들어오시면, 자, 들어오시면 여기서, 자, 여기서 수험생 러너 응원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저 요거를 게임을 한 판씩 플레이하시면 하루에 세 번씩 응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응원을, 응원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세 번을 해주시면, 해주시면 이제 세 번밖에 못 하거든요. 세 번 이후에 누르시면 일 일 삼 회까지 가는 거 떠요. 그럼 이거 응원을 하시고 나면 여기 수령 완료라고 떠죠. 여기가 이제 선물 받기에 불이 켜져요. 그러면은 앙상까지 천 캐시, 브론즈 체스트, 실버, 골드, 앙상까지 이렇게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십육만 회잖아요. 이게 이십만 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다채도 주니까 한 번씩 꼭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참여하시고, 이제 알아서 참여하시고, 저는 컨텐츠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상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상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앙상 갑니다.
자, 여러분들 앙상을 가기 전에 우리 지금 시청자 수도 지금 꽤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안 하신 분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미래님, 우리 온벨님, 우리 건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받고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씩. 우리 동책님이 고맙습니다. 우리 갱이님 감사해요. 앙상에서 앤티크도 떠요? 오, 우리 세리미추님, 우리 스틸리, 하몽님, 우리 후크, 설아 감사합니다. 한 명만 더. 우리 준서님도 고맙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고! 자, 눌렀습니다. 자, 앙상 눌렀어요. 자, 앙상. 자, 여러분들 앙상 눌렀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됩니다. 아까 제가 빨간 선샤인이 누, 놀, 나온 애 놀렸는데 저는 중복은 아니겠죠? 오! 이거 선샤인은 아니지 않아요? 선샤인은 이 정도 크기가 아니에요. 선샤인은 이 정도 크기가 아니에요. 이거보다 작아요. 그쵸? 나 앙상 그거 있는데? 기다려보세요. 내 앙상 그 자료가 있어. 앙상 어딨지? 앙상, 앙상. 여기 있다. 앙상 레어모. 여기 있어요. 자, S템. 자, 이 자료가 있어요. 어, 우선 흑호의 복수 아니고요. 흑호의 복수 아니야. 실피드 머플러 아니고. 셀리온 크라운 아니고. 어, 아씨, 설마! 나 설마 레인보우 선샤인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지금 이거 나오면 세 번째야. 나 이거 나오면 이거 설마 세 번째인데? 천년호도 아니고요. 셀마도 아니고. 뭐, 마스크도 실마도 아니고, 첫눈도 아니네? 고영도 아니고. 오즈! 아, 아, 오즈는 가려지네. 흑질도 아니고. 아, 이거 불안한데. 아, 이거 불안한데. <laughs> 이거 불안한데요? 다른 걸 한번 봐볼까요? 낮은 거? 낮은 거 한번 봐볼게요. 자, 낮은 거. 우선은 양서서 아니고, 양서서 아니고, 기다려봐. 양서서 아니고, 레드자스민 아니고, 호박쥐도 아니고, 백곰도 아니고, 팽도리도 아니고, 카오스 천사티도 아니고, 영웅의 목도리도 아니고, 그린도 아니고, 그리핀도 아니고, 불량 피노키오도 아니고, 천년호코도 아니고, 아! 이거네. <laughs> 이거네. 이현이 어서오세요. <laughs> 이거네! 아, 뭐야! 이거네. <laughs> 아, 이거네. 아, 김 다 빠졌네. 아, 김 다 빠졌네. 아, 뭐야. 아, 이거네. 아, 뭐야. 레인보우 아니면은 선샤인 윙인데 차라리 선샤인 윙이 나왔으면 좋겠어. 레드 선샤인 윙 나 중복 아니거든요. 색깔 한번 봅니다. 색깔 한번 봅니다. 색깔. 자, 주황색 가자. 그렇지! 자, 중복만 아닌 거 가자. 자, 중복만 아닌 거 가자. 자, 중복만 아니면 된다. 중복만 아니면 돼. 중복만. 자, 이왕 망한 거 중복만 아닌 걸로 가자. 아, 중복 삘인데. 아, 약간 노란색 개삘인데. 아, 이거 노란색 개삘인데. 어, 잠깐만. 퍼플 깃털, 퍼, 퍼플이야? 아, 뭐야! 중복이야. 아, 중복이야. 아, 씨. 아, 전나나무에 진짜 짜증나. 중복만 아니길 바랬잖아, 내가. 아, 중복 아닌가? 잠깐만. 선샤인. 어, 중복 아닌가 봐. 여러분, 중복 아닌가 봐요. 나 이거 네 개 아까 있었지 않았어? 아닌가? 다섯 개 있었나? 아, 몰라. 중복이든 아니든. 근데 기분은 안 좋아. <laughs> 기분은 더러워. 아, 기분은 더러워. 자, 여러분들, 자, 메인. 메인 갑시다, 메인. 자, 오늘의 메인. 앙상은 필요 없어. 앙상은 원래 기대 안 했어. 자, 앙상은 결, 원래 기대 안 했어. 자, 산타의 선물 상자 갑니다. 자, 오늘의 메인. 오늘의 메인! 산타의 선물 상자! 자, 우선은, 우선은 여기서는 나와야 될 게 많아요. 저 어차피 불안해, 부, 어목도 없고요. 첫눈, 악눈 두 개 없고요. 그 다음에 청룡, 흑룡도 없을 거예요. 청룡, 흑룡 둘 다 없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안대 있네요. 그 다음에 곰, 곰돌이 안대 또 있어요. 양동동 있고요. 양서서 있고요. 입맞춤 루비구도 있어요. 제가 나와야 될 거는 어목, 첫눈, 악눈, 청룡, 흑룡 다섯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
자, 다섯 개 중에 하나, 제발. 자, 확률은 십삼분의 오. 자, 확률은 십삼분의 오. 자, 과연 확률은 십삼분의 오. 가자. 제발. 악눈 나오면 진짜 기모띠. 악눈 나오면 하늘의 기모띠. 자, 갑니다. 자, 쓰리, 투, 원, 고! 눌렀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자가 지금 대폭 뛰었어요, 다시. 이럴 때 추천을 받아야 돼요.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갑니다. 고! 자, 추천 안 누르면 자고 일어났더니 월요일. 자, 우리 이즈님, 정켄슈타인님, 우리 호진님, 라암님 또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국어님 감사합니다. 우리 지방 고맙습니다. 우리 노우진님 고맙습니다. 우리 아나 시밤님 또 감사합니다. 자, 안 누르면은 딱 자고 일어났더니, 아! 월요일 아침, 아. 딱 이렇게 되는 거지. 개삘. 우리 뚜씨 고맙습니다. 우리 엿형님 등장함님 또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바일은 터치 상단 따봉, 피씨는 제 밑에 어디가 따봉마크! 월요일 공강이야? 아, 너 성인이야? 헐. 근데 왜 이렇게 개념이 없어? 자, 공개합니다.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어? 잠깐만. 이거 입맞춤 각인데. <laughs> 아, 이거 입맞춤 각인데. 이거 이 길이 딱 입맞춤 길인데. 아니에요. 안대는 아니에요. 우선 안대는 이거보다 작아요. 양서서는 이거보다 길어요. 아, 이거 입맞춤 각인데 왠지 삘이. 아, 노란색인 것 같은데. 아, 하기 싫다. 아, 런너 접을까 진짜. 아, 냄새나. 아, 냄새나.
아, 냄새나, 진짜. 아래부터 보시지. 뭘 아래부터 봐요. 이미 노란색이고 다 나왔는데. 뭘 아래부터 봐. 처망했고. <laughs> 입맞춤이야, 이거. 입맞춤이에요. 더러워, 이거. 저 눈 감았어요. 눈 떠도 될까요? 안 돼요! 눈 뜨시면 안 돼요, 파워잉님. 절대 안 돼요, 지금. 눈, 눈 안 뜨시면 지금 첫눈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눈 뜨시면 절대 안 돼요. 눈 뜨지 말고 기다리세요. 알았죠? 그러네. 눈 감았는데 어떻게 채팅함? 너 쓰레기니? 저라, 이씨. 무슨 첫눈이에요. 첫눈 보라색인데. 딱 봐도 여기 주황색 딱 노란색 딱 떴구만. 이 입맞춤 아니면 루비구두라니까 이거. 이 루비구두네, 루비구두. 루비구두. 뻔히 보이잖아요 지금. 여기 빨간색 진짜 지금 신하라고 보이잖아요 지금. 루비구두잖아요 이거. 이, 뭐예요 씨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식빵. 냄새나 진짜 씨. <laughs> 짜증나 진짜.